아파트 가격 상승폭이 가장 높은 지역 중에 하나가 거기 과천인데요. 이 과천에 무순위 청약 공고가 나왔습니다. 총 두 세대인데 사억짜리 하나, 오억짜리 하나가 나왔어요. 주변 가격이 하도 많이 올랐기 때문에 자본금이 하나도 없이 아파트 가격 전액이 통으로 잔금 대출 나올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하지만 가격이 싼 만큼 전매 제한도 있고요, 지역 제한도 있고요, 실거주 의무까지 있습니다. 현장은 당연히 제가 다녀왔고 주변 시세하고 청약할 때 주의하셔야 되는 점까지 꼼꼼히 따져봤습니다. 청약홈 공고 먼저 살펴볼게요. 분양정보에 보면 무순위 잔여세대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이드 자이가 보이시죠? 두 세대고요. 특별 공급하고 일반 공급이 있기 때문에 특별 공급은 이십구 일, 일반 공급은 삼십 일입니다. 특별 공급은 전용 사 구고요. 일반 공급은 전용 오 구. 전용 오 구면 이십사 평 정도 되죠. 그래서 전용 사 구가 사억 오천, 그리고 전용 오 구가 오억 삼천만 원입니다. 입주 예정이 이천이십사 년 오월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미 입주를 해서 살고 있는 단지예요. 제이드 자이라는 곳이고, 과천시를 먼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가 보통 과천시라고 하면 부르는 곳은 여기고요. 과천 지정타라고 부르는 곳은 요 밑에 보시면은 과천 지식정보타운 공공주택지구라고 되어 있잖아요. 여기가 지정타입니다. 남쪽으로 좀 내려가게 되면은 지금 보고 있는 제이드 자이가 나오고요. 그리고 북쪽으로 좀 올라가게 되면은 데시앙이랑 라비에노 이런 단지들이 나오게 됩니다. 뭐 벨라르테, 오르투스 이런 단지들이죠. 실제로 가보면은 공사 중인 곳도 많고 아직은 백 퍼센트 완성이 되었다라는 느낌보다는 이제 완성이 될 거다, 어, 앞으로 좋아질 거다 이런 느낌으로 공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업무지구는 많이 들어왔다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직장인도 꽤 많이 보이고 형성되고 있는 중이다, 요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어, 제이드자이 같은 경우는 이게 굉장히 화제가 됐었던 단지인데 과천 지정타 일 번 타자였습니다. 가장 먼저 청약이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리고 그 이후에 나머지 단지들이 들어서기 시작했고, 당시에 조금 설왕설래하던 게 있습니다. 논란까지는 아니었고, 그 이유가 여기에서 도보로 십 분 정도 가면은 인덕원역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안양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과천의 끝이다. 과천이지만 안양이 더 가깝다. 이런 이유로 사람들이 좀 얘기를 했었고요. 빈 땅일 때는 항상 사람들이 망설이는 게 있습니다. 이 당시에 과천 제이드자이도 사람들이 아, 싼 거 같긴 한데 여기 맞나? 이런 말이 되게 많았습니다. 하지만 할 사람들은 다 했죠. 한 이백 대 일이 안 되는 그런 경쟁률이었고, 요 위로 올라가면은 데시앙이 나오는데 요 르센토 데시앙이 이천 대 일이 넘는 경쟁률을 보였던 걸로 기억을 해요. 점점 이제 올라가는 거죠. 이런 택지개발지구는 이게 반복되는 것 같아요. 초반에는 사람들을 의심하고 지어지면은 인기가 올라가고 이런 게 계속 반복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 쪽에 아마 들어설 거예요. 이, 여기까지 거리가 도보 십삼 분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여기에서 인덕원역도 가까워요.
여기도 도보 십삼 분 정도가 나오죠. 그리고 이 단지가 좋은 게 학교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초중학교라고 되어 있는데 초등학교, 중학교가 모두 이 앞에 있더라고요. 학교도 지정타와 마찬가지로 백 퍼센트 다 완성됐다 이런 느낌보다는 좀 공사 중이다 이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있는 단지가 이제 파밀리에라는 단지인데 여기 같은 경우에도 칠백 대에 가까운 경쟁률을 보였네요. 자, 이제 제이드자이 시세를 볼 건데 먼저 매매 시세를 한번 볼게요. 제일 많이 비교하는 곳이 이 래미안 슈루라는 단지입니다. 과천의 어떤 바로미터 같은 그런 단지거든요. 십칠 년차 아파트. 실제로 방문해보면 굉장히 깔끔하고 좋습니다. 바로 앞에 학교도 있고, 어차피 잔금 대출은 케이비 시세로 나오기 때문에 시세를 한번 보면 래미안 슈루가 십사억 정도로 나옵니다. 지금 뭐 라비에노나 뭐 데시앙이나 이런 곳들은 다 전매 제한이기 때문에 시세를 비교하기는 어렵고요. 사실 여기는 실거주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전세 시세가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삼 년 유예가 됐다고 해도 전세를 아마 주실 수가 없을 거예요. 시간이 안 돼서. 방금 본 래미안 슈루가 전세가 팔억 정도 됩니다. 자금 플랜 한번 짜봤는데 그냥 분양가 오억으로 잡았을 때 일억 정도 되는 돈이 필요하고요. 입주를 하려면은 전세를 못 주고 들어가서 살아야 되는데 주변 시세를 구억으로만 잡아도 분양가가 거의 전액이 나오기 때문에 잔금 대출은 전액이 아마 나올 것 같습니다. 공고문을 보면서 다시 얘기해 볼게요. 입주자 모집 공고문인데요. 특별공급 한 세대, 일반 공급 한 세대, 계약금 이십 퍼센트, 칠월 이십구일 이내에 잔금 팔십 퍼센트를 납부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돈을 한꺼번에 확 내야 되는 거죠. 전매 제한 삼 년이고 의무 거주기간 오 년이고 그리고 재당첨 제한은 십 년 있습니다. 요건은 과천시 거주자고요. 청약통장 가입 여부 관계없이 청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건 왜 나왔냐? 계약 취소 주택이라고 되어 있는데 불법 전매나 뭐 공급질서 교란 등으로 이제 취소가 됐다. 계약 취소주택 같은 경우에는 공동인증서와 금융인증서만 된다는 거. 그래서 분양가를 보면 전용 사 구가 사억 오천, 그리고 전용 오 구가 오억 삼천입니다. 부대 경비 같은 거를 추가로 내야 돼요. 그리고 계약할 때 제가 일억이라고 했잖아요. 전용 사 구는 구천이백만 원, 그리고 전용 오 구는 일억 팔백만 원 정도가 필요합니다. 자, 이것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닙니다. 자, 여기다가 확장 금액을 또 내야 돼요. 확장 금액 따로 내셔야 돼요. 플러스 옵션 한 걸 내야 되는데 전용 사 구 같은 경우에는 옵션을 하나도 안 하셨어요. 없습니다. 근데 전용 오 구 같은 경우에는 옵션을 꽤 하셨더라고요. 옵션 한 오백만 원 정도 선택하셨어요. 요것도 내셔야 되는데 또 계약할 때 이십 퍼센트를 내야 됩니다. 발코니 확장도 계약할 때 이 돈을 내셔야 되고, 자산 보유 기준 같은 경우에는 특별공급 신청 대상자만 해당이 되고요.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이거는 한번 표를 한번 보세요. 소득 기준도 보게 되면은 이제 외벌인지 맞벌인지에 따라서 금액이 이렇게 조금 달라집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오일 이후로 이런 것들이 이제 시행이 되고 있어서 이제 완화가 됐죠. 혼인 전에 특별공급 당첨 이력을 배제한다. 중복 당첨이 되더라도 어차피 한 명은 된다. 과천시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되고요. 혼인신고일로부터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까지, 현재라고 하는 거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입니다. 이때까지 계속 무주택자여야 한다. 혼인 기간은 칠 년 이내여야 되고요. 기준이 있어요.
한 번씩 읽어보시면 되고, 추첨으로 공급을 하게 됩니다. 요게 이제 특별 공급, 일반 공급이 나오게 되는데 일반 공급은 별로 볼 건 없고 과천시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 중에서 추첨. 이제 거주 의무가 좀 걸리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거주 의무 같은 경우는 최초 입주 가능일로부터 삼 년 이내, 여기 보면 십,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부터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전세를 줄 수 있는데 그럼 몇 개월 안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상 불가능한 거죠. 당첨이 되게 되면은 오 년 동안 거주를 해야 된다. 스트레스 디에스알이라든지 그런 자기 소득을 계산해봐야죠. 디에스알 같은 경우는 네이버 계산기에 나옵니다. 네이버에 디에스알 계산이라고 있어요. 광고도 있는데 이거 굳이 안 하셔도 되고, 여기 보면은 뭐 연소득 넣고 담보 금액 오억이라 넣고 오억 원, 담보 기간은 사십 년으로 하고 보통 사십 년이죠. 금리 한 오 퍼센트 넣고 되면은 계산을 하면 되는데 계산이 안 되죠. 왜? 내 소득을 안 넣었으니까. 소득을 한 칠천만 원 넣을까요? 어, 만약에 주담대를 오억을 다 받는다 라고 하면은 연소득이 한 칠천삼백만 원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자기 대출 금액이랑 자기 소득을 따져보시긴 해야 돼요. 디에스알 규정을 넘지는 못하기 때문에 분양가 전체가 잔금 대출 나오겠지만 그래도 소득은 따져봐야 된다. 뭐 이렇게 다 따져봤는데 사실 이 단지는 별로 고민할 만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자격이 되고 소득이 되면은 뭐 고민할 만한 건가? 라는 생각이 드는 곳입니다. 실거주를 무조건 해야 되긴 하지만 학교도 가깝고 지정타라는 지역이 완성이 되면 완성이 될수록 점점 더 생활이 편리해지는, 지정타가 조금 덜 완성됐다고 하더라도 과천 시내에 있는 인프라, 그리고 안양에 있는 인프라를 마음껏 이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좋은 단지라고 생각을 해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 많이 많이 당첨되셨으면 좋겠고, 저희가 이렇게 유력 청약지들을 현장 답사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아무리 이 집값이 오억이라 싸다 막 이렇게 얘기해도 사실 오억은 굉장히 큰 돈이잖아요. 내 돈이 몇 억이 들어가는 게 아파트 구입인데 그래도 현장 정도는 가봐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으로 현장 답사를 다니고 있고요. 어, 저의 이런 생각에 동참하시고 싶다면 꼭 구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그래요. 구독까지는 좀 어렵다고 <laughs> 하더라도 댓글과 좋아요 좀 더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이름을 공모하고 있어요. 제가 지금 살집 채널 박밈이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 박밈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불호를 표시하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자꾸 여자로 착각하시는 분도 있고, 그래서 이벤트를 하나 걸어놨거든요. 여기 링크가 있으니까 이 링크 들어가셔서 이벤트도 확인하시고 상금도 걸려 있습니다. 많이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에도 좋은 청약단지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